주여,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저들이 하는 것을 지금 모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은 강도에게 한 얘기죠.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세 번째 말씀, 요한에게 네 어머니다. 또 어머니 마리아에게는 아들입니다. 이렇게 또 소개하는 내용이죠. 우리 지난주에 배웠던 네 번째 말씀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예수님이 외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 다섯 번째 시간 내가 목마르다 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이 십자가 처형을 받고 있는데 이것은 가장 큰 고통 중에 고통입니다. 이게 그냥 고통도 없이 아픔도 없이, 요즘은 이제 사형수들을 그렇게 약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다고 하지만은 이 당시에는 이 십자가 처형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큰 고통을 주기 위해서 만들어낸 그 처형 방법입니다. 제일 큰 고통이라는 것이죠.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견디기 힘든 그런 고통입니다. 자, 우리는 이 손가락에 가시만 하나 이렇게 박혀 있어도 여러분 이게 얼마나 아픕니까? 고통스럽고 손에 염증이 생겨나고 신경이 쓰이는데, 예수님이 당하신 이 십자가 처형은 이 가시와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고통입니다. 큰 대못이 손바닥을 뚫는 그런 고통이고 발목을 뚫는 그런 고통입니다. 또 이 대못에 의지해서 그냥 매달려 있는 상태이니까 이 살이 찢어지고 뼈가 부서지는 그런 고통이 당연히 따르게 됩니다. 십자가를 지기 전에는 그냥 밤새도록 이리저리 끌려다니면서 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채찍질을 당해서 온몸의 살점이 뜯어져 나가는 그런 고통을 당해야 됐죠. 또 로마 군인들은 이 죄인인 예수님을 끌어다가 막 함부로 이제 하게 되죠. 그리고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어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완전히 벌거벗겨 놓고서, 야, 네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으니 한번 십자가에서 한번 내려와 봐라 하면서 막 조롱하고 비웃고 멸시를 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이 죄수들도 자기들도 지금 십자가 처형을 받아서 죽어가면서도 예수님을 향해서, 야, 네가 그리스도라고 했지? 그러면 너부터 구원을 받아라 하면서 막 또 멸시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그런 고통이라는 고통을 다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심한 고통을 받으면서도 그 고통에 대해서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밤새도록 이리저리 끌려다니면서 재판을 받고 시달리면서도 또 채찍질을 당하면서도 살점이 떨어져가는 그런 고통을 당하면서도 큰 대못이 손과 발에 박히면서도 가시면류관이 머리에 씌워지면서 살을 뚫는 그런 고통을 당하면서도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멸시받고 천대를 받으면서도 그리고 6시간 동안 십자가에 매달려 있으면서도 예수님은 야, 내가 아프다, 내가 힘들다, 내가 견디기 어렵다, 죽을 지경이다, 이런 말씀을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아프지 않아서 그렇게 했을까요? 안 아팠기 때문에. 야, 이런 것쯤이야 내가 뭐 충분히 견딜 수 있어. 그래서 아프다는 이 이야기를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을까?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사야서 53장 7절 말씀에 그는 굴욕을 당하고 고문을 당하였으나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마치 털 깎는 사람 앞에서 잠잠한 암양처럼 끌려가기만 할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여러분, 이사야서에서 이미 예수님의 이 고통에 대해서 예언을 해놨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고통을 당하도 한마디도 하지 않을 것이다. 입을 열지 않을 것이다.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그런 어린 양이지만은 또 털 깎는 그런 암양처럼 됐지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을 것이다. 이미 예언이 되어 있어요. 왜 그러면 예수님이 아프다고 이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을까? 왜 그래야만 했을까? 또 이사야서 53장 5절에 이야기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여러분, 예수님이 한마디도 하지 않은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왜요? 나의 허물과 나의 죄악 때문입니다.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아프다고 그 한마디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나 대신에 징계를 받고 채찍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나를 이 죄악 가운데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지는 이 십자가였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고통에 대해서 한마디도 표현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런 고통을 당하고 십자가에서 죽어야 나를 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고통을 당해야 내가 살아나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아프다는 그 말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 너무 힘드니까, 너무 아프니까, 그래서 나 도저히 못하겠다, 도저히 못하겠다 하고서 그냥 십자가에서 내려왔다고 한다면 우리에게는 구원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너무 힘들어서 못해! 그랬다면 우리에게는 구원이라는 것이 없어요. 그냥 내가 지은 내 죄 때문에 나는 지옥의 불구덩이에 던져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나를 지옥에 보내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 한마디를 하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런 끔찍한 고통을 참았기 때문에, 그 고통을 당해도 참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생명 얻은 자로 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받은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겁니다. 은혜예요, 은혜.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이 구원이라는 것이 아무런 값어치가 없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값없이 은혜로 주셨다. 그렇다고 해서 이 구원이라는 것이 그냥 아무런 값어치가 없는 그런 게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루신 이 구원은 우리가 함부로 취급해서는 안 됩니다. 너무나도 귀중한 것입니다. 수많은 금은보화보다도 다이아몬드보다도 귀한 것이고요. 여러분, 값비싼 명품백보다도 최고급 자동차보다도 또 값비싼 재료로 지어진 그런 최고급 아파트보다도 더 귀한 것이 구원입니다. 예수님의 핏값으로 이루신 구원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원을 가장 귀한 것으로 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람이 구원의 기쁨과 감격 속에서 신앙생활에 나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구원의 기쁨을 모른다면, 이 구원의 이 값어치를 모른다면 우리 신앙생활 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제대로 신앙생활 해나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받은 것이 너무나 귀한 것이고 너무나 값진 것이고 너무 큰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온전하게 해나갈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끔찍한 고통을 당했어도 한마디도 아프다고 하지 않으셨는데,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참고 참고 참다가 딱 한마디 한 게 뭐라고요? 내가 목마르다. 아, 내가 아파. 십자가에 그 못이 박힐 때, 손과 발에 못이 박힐 때, 아야! 아파! 이 말씀도 안 하셨는데, 가시면류관이 그 머리에 씌워질 때 아프다! 이 말씀도 안 하셨는데, 근데 예수님은 그런 고통들을 참고 참고 참다가 딱 한마디, 내가 목마르다, 이 말씀을 하십니다. 목마름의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고통 중에서 가장 큰 고통이 뭐죠? 가장 큰 고통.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런 고통을 당하셨는데, 근데 이런 고통에 대해서는 잘 참았어요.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근데 이 목마름에 대한 고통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내가 목마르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목마른 것이 손에 못 박히는 것보다 더 참기 힘든 고통일까요? 목마른 것이 채찍질을 당해서 살점이 떨어져 나가서 피가 철철 흘러나가는 그런 고통보다도 더 힘든 겁니까?
이 목마름에 대한 고통은 어떻게 보면은 별것 아닌 것처럼 여길 수도 있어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근데 여러분, 이 목마름, 이것도 참 힘든 고통이에요. 목마름의 고통도. 근데 예수님이 다른 건 다 참았는데, 왜 이것은 못 참을까? 이 못 참고서 내가 목마르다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여러분, 생각해보니까 이 목마름에 대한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 처형이 주는 모든 고통의 최고봉이에요. 집약체입니다. 손과 발에 못이 박히는 그 고통, 가시면류관이 주는 그런 고통들, 밑에서 사람들이 조롱하고 멸시하고 이런 모든 고통들, 그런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행했던 모든 고통들의 집약체, 다 모아놓은 고통이라는 것이죠. 십자가 처형에 대해서 이렇게 또 표현을 한 내용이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십자가형은 로마 정부가 반역, 해적질, 살인, 강도질 등 흉악한 죄를 지은 자를 처벌하기 위해 사용하던 방법이었다. 이는 잔인한 처형이었기에 로마 시민들은 면제되었다. 이 십자가 처형은 로마 사람에게는 해당이 안 된다는 겁니다. 로마 사람들이 자기들이 지배하고 있는 그런 식민지에 대해서, 식민지 사람에 대해서만 행했던 처형이다. 그냥 그런 사람들한테 함부로 하면, 법을 어기면, 말을 안 들으면 이렇게 끔찍한 고통을 주는 거다. 그야말로 이 십자가 처형이라는 것이 끔찍한 것이기 때문에 로마 사람들은 죄됩니다. 다른 그 식민지 사람들에게는 해당되는 거죠. 십자가형에 처해지기 전 죄수들은 가죽 채찍으로 맞았다. 이렇게 해서 쇠약해진 죄수들은 십자가에 붙여질 가로 빗장을 지고 형장까지 가서 십자가에 묶이거나 못 박혔다. 이 재판을 받고서 처형장까지 가는 데 있어서 이 십자가에서 옆으로 세워진 이 가로 기둥만 메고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 죄수들은 십자가에 매달린 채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근육들이 약해져서 천천히 죽어갔다. 이렇게 십자가 처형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내용을 읽으면서 십자가형이라고 하는 것은 최고의 형벌인데, 최고의 고통을 주는 형벌인데, 이 형벌을 받으면 채찍질을 당해서 이미 피가 쏟아지는 그런 형벌이죠. 온몸의 피투성입니다. 죄수가 자기가 죽을 그 십자가를 지고 또 처형장까지 가야 됐기 때문에 이게 탈진할 정도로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이죠. 지칠 대로 지친 상황입니다. 손과 발에 대못이 박히면서 피가 쏟아지는 고통을 더 당해야 됐고, 거기다가 대못에 의지해서 매달려 있어야 하는 그런 고통입니다. 발가벗긴 채로, 그리고 햇빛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는 상태죠.
여러분, 한낮에 그냥 밖에 돌아다니는 거 이것만 해도 힘든데 지금 매달려 있는 상태입니다. 햇빛이 내리쬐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그 고통이라는 것이 더욱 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장시간 매달려 있으니까 사람이 언제 죽을지 몰라요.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그러니까 이 십자가에 매달려 있으면서 지칠 대로 지쳐있고 탈진해 있고 피가 쏟아지고 이런 상황이니까 서서히 탈진되어서 또 탈수가 되어서 죽어가는 형벌이 십자가 형벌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예수님이 내가 목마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목마르다, 당연하겠죠. 목마름에 대한 고통은 당연히 따르는 겁니다. 왜요? 다 피와 물이 다 쏟아지는 그런 형벌이기 때문에, 탈진되기 때문에. 자, 이 내가 목마르다 이 말을 헬라어로 딥사오라고 합니다. 딥사오. 우리는 내가 목마르다 이렇게 두 마디지만은 이 헬라어 말로는 딥사오 그랬습니다. 딥사오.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딥사오 그랬다는 것이죠. 가장 극심한 갈증을 이야기해요. 가장 심한 고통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 예수님이 너무나도 목이 말라서 내가 목마르니까 나한테 좀 물 좀 달라, 이런 의도로 지금 내가 목마르다 하셨을까요? 내가 목이 마르니까 나한테 누가 좀 물 좀 줘. 물을 얻어먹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이 딥사오 이렇게 했을까요? 아니에요. 목이 마르니까 나한테 물 좀 줘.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 목이 마르다는 이 말씀, 이 표현은 언제 나왔냐가 하면 예수님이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그랬습니다. 십자가에 지금 달려있는 겁니다. 9시부터. 근데 12시에 대해서 해가 빛을 잃었다고 그랬죠. 어두워졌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3시까지 그 어두운 상황이 계속되었다고 그랬죠. 하늘이 어두워진 시간은 여러분 지난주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무엇을 의미한다고 그랬습니까? 하늘이 어두워진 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시간입니다. 죄인을 향한 진노의 시간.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죄인인 예수님을 심판하기 위해서 온 세상을 지금 어둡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어두운 세상처럼 죄인을 이렇게 완전히 버리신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죄인인 예수님은 하나님께 지금 완전히 버려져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12시부터 3시간, 이 3시간 동안 하나님은 이 죄인을 완전히 버렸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완전히 버렸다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까 너무 안타까워서 차마 볼 수 없어서 온 세상을 까맣게 어둡게 만든 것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내가 너를 완전히 버렸다 하는 의미가 그 어두워진 시간입니다. 여러분, 가장 큰 고통 어떤 것이라고 했습니까? 가장 큰 고통. 물론 사람마다 다 다르죠.
우리 몸을 아프게 하고 다치게 하는 그런 고통도 고통인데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큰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단절된 고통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진 것이 사람에게는 완전한 이 고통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과 완전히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돌보심도 보호하심도 은혜도 받을 수 없는 그런 상태가 이게 가장 큰 고통입니다. 이 욥이란 사람이 엄청난 부자였다가 하루아침에 다 망했다고 그랬습니다. 자녀들, 그 10명의 자녀들이 다 죽었어요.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들 다 도적질한테 뺏겼습니다. 파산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몸은 지금 병들어가지고 기아장으로 자기 몸을 긁을 정도로 괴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자기 아내가 뭐라고 했습니까? 차라리 나가서 죽어라. 아내가 자기한테 한 얘기가 나가서 죽어라. 그렇게 고통당하고 괴롭고 힘든데 뭐하러 살아있느냐. 아내가 하는 얘기예요. 나가서 죽어. 여러분, 이 욥이라는 사람이 엄청난 지금 고통을 당했습니다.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누구 하나 자기를 위로해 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을 찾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응답이 없어요. 네가 이렇게 고통당하는 것은, 고난당하는 것은 이것 때문이다라고 말씀해 주면 좋은데 그게 없어요. 하나님, 내가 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해야 됩니까? 왜 고통을 당해야 됩니까? 내가 왜 이렇게 힘들어졌습니까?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의 응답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고통이라는 것, 가장 큰 고통이라는 것은 내 몸이 아프고 힘들고 괴롭고 뭐 다치고 해가지고 그게 큰 고통이라고 생각하지만은 그 고통보다 더 큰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것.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것. 이게 가장 큰 고통이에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또 하나님 자신이었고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십자가에 달려있는 지금은 죄인입니다. 죄인이에요. 하나님께 철저하게 버려진 상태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을 받지 못하는 상태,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진 것, 예수님에게는 이게 지금 가장 큰 고통이에요. 어두워진 이 3시간 동안 예수님이 뭘 생각했겠습니까? 내가 완전히 버려졌구나. 내가 완전히 하나님께 버려졌구나. 이거 아닙니까? 그래서 딥사오. 내가 목마르다. 물이 먹고 싶어서 목마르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갈망, 하나님께 버려졌기 때문에 그게 너무 목마르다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영적인 생명을 받아야 되는데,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이게 지금 없으니까 예수님이 내가 목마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아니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는 것, 하나님 없이도 나는 잘 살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가장 큰 위험한 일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고 하는 것 자체가 위험한 일이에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네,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까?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해 놓고서 마지막에 사람을 창조하고서 그 세상을 다 가져가라. 마음껏 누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자연 환경을 주셨죠. 이것을 우리가 신학적으로 일반 은총이라고 이야기해요. 일반 은총. 모든 사람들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비가 오는데 믿는 사람들에게만 비를 주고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안 주고, 그게 아니잖아요. 햇빛을 주시는데 믿는 사람에게만 햇빛을 주시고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안 주고. 공기도 마찬가지죠. 공기. 믿는 사람들만 숨을 쉬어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안 돼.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모든 자연 만물을 모든 사람들에게 다 주셨습니다. 믿는 사람에게나 믿지 않는 사람에게나. 이 일반 은총이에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아, 나 하나님 안 믿으니까 나 하나님 주신 것 아무것도 안 받을 거야. 그때부터 숨을 안 쉬기 시작해요. 얼마나 살겠어요? 그런 사람 없습니다. 나 하나님 주신 것 안 받을 거야. 이제부터는 나 비도 안 받고 햇빛도 안 받을 거야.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어둠도 역시 하나님 주신 것 아닙니까? 그런 사람 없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것을 벗어나면 이 세상에 존재할 이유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그랬어요. 어리석은 자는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 없어. 나 하나님 몰라. 하나님 안 믿을 거야. 나 하나님하고 상관없어. 이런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 다행히도 하나님을 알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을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서 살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냐는 것이죠.
우리 생명 다하는 날까지 하나님을 더욱더 잘 믿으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 딥사오 이 말씀을 하셨다고 했는데, 근데 이 말씀을 하기 전에 성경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자, 보니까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자, 뒤에 성경을 응하게 하려사. 성경을 응하게 하려사. 이 말씀은 성경 말씀을 이루시려고, 그런 성경 말씀 그대로 되게 하려고 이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이 성경에 있는 어떤 내용을 그대로 이루기 위해서 내가 목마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럼 뭘 이루려고 하셨냐? 자, 이게 시편 69편 21절에 있습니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 온 세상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그들의 죄를 대신 속죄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과 평화를 맺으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의 사명입니다. 자, 예수님은 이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십자가를 지시고 못 박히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강제로 어쩔 수 없어서 못 박힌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하신 일이에요. 세상에는 그럴 일을 할 만한 사람이 없으니까 예수님이 스스로 자원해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즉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마지막 순간에 내가 목마르다, 내가 목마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랬죠. 이건 성경을 이루기 위해서 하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내가 목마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랬는데 그 말씀을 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29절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님이 내가 목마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신포도주를 적셔가지고 예수님한테 입에 댔다는 것이죠. 이게 성경을 응하게 하시려고. 시편 69편 21절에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신포도주. 성경에서는 초를 마시게 하시니. 그러니까 이 시편의 말씀을 예수님이 이루게 하시려고 내가 목마르다라고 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죽는 순간까지 온전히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분입니다. 성경 말씀의 한마디 한마디, 그 한 절 한 절을 예수님은 다 이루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목마르다. 이걸 통해서 예수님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그 사명을 지금 감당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이 목마름은 저와 여러분의 목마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온전히 순종하려는 그 목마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목마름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물이 먹고 싶어가지고 너무 힘드니까, 너무 아프니까, 너무 탈진해 있으니까 물을 마시기 위해서 물 좀 달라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순종하려고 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향한 목마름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을 향해서 목마름, 부자가 되어야지, 건강해야지, 뭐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 물론 그런 것도 필요하겠지만은 우리가 세상을 향한 목마름보다는 내 영혼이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되는 그 영적인 생명을 받기 위한 목마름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를 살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목마름이 있어야 내가 살아납니다. 내 영혼이 살아나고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풍성하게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지막 순간에 외친 이 딥사오, 내가 목마르다, 이 외침이 여러분의 잠자는 영혼을 깨우고 죽은 영혼을 살리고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그런 생명의 말씀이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 목마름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더욱더 풍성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